와, 진짜 없어 보인다 이거. 속옷 염색이 된다고? 이렇게 보이는 이거 말하는 거예요? 이거? 설마? 이 사이에 보이는 이 속옷? 어떻게 염색해요? 속옷을? 이거 염색된다는 거예요? 이 국방부 에디션, 아, 장갑만 끼고 전체 염색하게 하라고? 알았어. 어? 헉, 뭐야? 그러네? 헐! 이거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들? 국방부 에디션. 뭐야 이거? 와, 씨. 국방부에서 벗어났다. 처음 알았어. <laughs> 와, 쩐다. 여러분, 벗기고 다녀도 염색이 가능합니다. 염료를 오래 누르시면 바뀌어요. 신발, 투구까지 가능이야. 바지도 되나? 갑옷만 빼면 되는 거였잖아. 속옷까지 <laughs> 빨간색으로. 속옷까지 빨간색으로 가능하네. 속옷이네 이게. 이렇게 따지면 또 속옷이네요. 이 겉에 이 거지 같은 것 좀 없애버리고 싶은데 못 없애네 이거는.